심형탁의 아들 하루가 300일을 맞아 첫 키즈카페에 입성했다. 2일 KBS 슈퍼맨이 돌아왔다 측은 하루야 300일 축하해. 심씨 아빠의 특별 데이트 코스라며 예고편을 공개했다. 영상 속 심형탁은 폭풍 성장해온 집안을 누비고 다니는 아들 하루를 위해 300일 선물로 키즈카페를 찾았다. 하루는 첫 키즈카페 입성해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신이 난 듯 환하게 웃었다. 이 모습에 아빠 심형탁도 웃는다. 아이 예쁘다며 하루에게서 눈을 떼지 못한 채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. 최근 장난감 계단 첫 등반에 성공했던 하루는 이날 한층 더 높아진 난도의 계단 오르기에 도전했다. 순조롭게 올라가던 하루는 이내 그대로 후진, 몇 번의 시도 끝에 결국 포기했다. 이에 심형탁은 다시 한번 해볼까라고 했고, 그때 하루는 친구의 계단 오르는 모습에 다시 한번 도전에 나서 과연 계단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. 또한 하루는 심아빠와 커플로 고양이로 변신 스티커 사진 찍기를 시작으로 번쩍번쩍 빛나는 왕관을 쓰고 거울 앞에 앉아서 싱긋 웃음을 지어 보였다. 마치 자신의 모습이 흡족한 듯 왕자님의 뿌듯한 자신감을 표출하는 하루의 모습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졌다. 그런가 하면 이미 아기 때부터 마라카스와 피아노 건반을 두드려본 될성부른 떡잎인 하루가 이번에는 스틸텅 드럼과 기타에 도전해 시선을 사로잡는다. 자신의 얼굴보다 큰 스틸텅 드럼 앞에 앉은 하루는 텅 텅하고 스틸텅 드럼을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자신이 낸 소리에 자신이 놀란 나머지 심아빠를 쳐다보며 어안이 벙벙한 미소를 지어 웃음을 자아낸다. 그러나 이내 기타를 쥔 채 기타줄로 소리를 내는 놀라운 천재의 기운을 발산해본 방송에 대한 기대를 높인다. 한편 심형탁은 2022년 18세 연하의 일본인 사야와 혼인신고를 마친 뒤 2023년 한국과 일본에서 각각 결혼식을 올렸다. 지난 1월에는 첫 아들 하루를 품에 안았다. 현재 KBS ETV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이다. 하루는 생후 9개월 만에 광고 모델로 데뷔해 화제가 됐다. 광고 업계에 따르면 하루는 최근 3개월 동안 아기용품, 유아복 등 여러 브랜드와 총 6건의 광고 계약을 체결했으며 총 수입이 5억 원을 넘는 것으로 알려졌다.